미션 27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30일 수요일, 날씨가 폭풍이네요. 폭풍. 네, 여기 이제 그 한국 그 상황에 맞춰서 저희가 작성을 했기 때문에 지금 6월 달이죠. 그래서 장마철에 쓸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좋습니다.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Wednesday, June 30th. Stormy.
첫 번째 문장입니다. 장마철이라 비가 계속 온다 이렇게 나왔죠. 자, 일단 동사는 계속 온다라고 했는데 기억나세요? 계속 뭐가 한다라고 했을 때 계속이라는 단어 생각하지 마시고 이것까지 아우르는 동사 있다 그랬죠. 그렇죠. keep 동사를 쓰시면 되죠. keep ing. 비가 계속 온다 그랬으니까 keep raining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주어는 뭘까요? 그렇죠. 주어는 뭐 날씨에 관련된 거니까 그냥 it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It keeps raining 그러면 비가 계속 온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거기 문장 자세히 보세요. 장마철이라 비가 계속 온다 이렇게 나왔죠. 다시 말해서 풀어서 쓰면 뭐예요? 우리가 많이 본 유형입니다. 장마철이라서 비가 계속 온다. 뭐뭐 해서 두 가지 있다 그랬죠. Because 아니면 so 이렇게 표현한다 그랬습니다. 여기서는 뭐 교재에서는 because를 쓴 것 같아요. It keeps raining. 장마철이라서. 장마철 영어로 뭐라 그러나요? 그렇죠. monsoon 이렇게 얘기를 하죠. monsoon season 이렇게 얘기하나요? 네, 장마철 이런 뜻입니다. It keeps raining because it's monsoon season. 좋습니다. 자, 원어민 발음 들어보도록 할게요.
It keeps raining because it's monsoon season. It keeps raining because it's monsoon season. It keeps raining because it's monsoon season.
두 번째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동사는요, 일단 쇼핑하기로 했다. 1단계 자동으로 나와야 되겠죠. Decided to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럼 쇼핑하다는 어떻게 잡으면 되겠어요? 그렇죠. Do shopping. 온라인으로 쇼핑하다 그랬으니까 do some online shopping. 됐나요? 자, 그럼 주어는 나죠, 나. 내가 온라인으로 쇼핑하기로 했다. I decided to do some online shopping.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런데 앞에 뭐를 쇼핑하는 거예요? 장화를 쇼핑하는 거죠. 그러면 do some online shopping for 장화. 됐나요? 장화를 사기 위해서 온라인 쇼핑하다 이런 뜻입니다. Do some online shopping for rain boots.
좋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관건은 뭐예요? 장화는 장화인데 어떤 장화입니까? 요즘 신을 장화. 그렇죠. 그러면 신을 이렇게 나왔습니다. 기억나세요? 동사긴 동사 같은데 동사처럼 안 쓰는 그런 문구들. 신을 장화, 장화를 꾸며주죠. 그러면 이럴 때 우리가 to부정사 취급을 해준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장화를 신다 그러면 wear the rain boots 이렇게 표현을 하니까 거꾸로 rain boots to wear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신을 장화. 좋습니다. 그럼 전체 문장 하면 어떻게 돼요? 신을 장화를 온라인으로 쇼핑하기로 했다. I decided to do some online shopping for rain boots to wear. 요즘에 these days 까지 연결하면 되겠죠. 예, 문장을 완성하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좀 눈에 익혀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요거 원어민 발음 듣고요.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decided to do some online shopping for rain boots to wear these days. I decided to do some online shopping for rain boots to wear these days. I decided to do some online shopping for rain boots to wear these days.
세 번째 문장이요. 동사를 어떻게 잡으면 될까요? 웹사이트에 접속하다, 회원가입을 하다. 과거입니다. 예, 이렇게 잡으면 되겠고요. 지금 웹사이트에 접속하고 회원가입을 했다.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러면 웹사이트에 접속하다. 글쎄요, 뭐 로그라는 단어도 배웠지만 우리가 visit라는 단어도 참고로 좀 알아둡시다. Visit the website 이렇게 얘기하면 웹사이트에 접속하다, 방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회원가입하는 건 그냥 registered as a member 하나의 단어처럼 좀 기억을 해두세요. 회원가입을 하다 registered as a member 과거니까요. Registered as a member. 자, 그럼 전체 주어는 역시 나죠. I visited the website and registered as a member. 좋습니다. 자, 우선 그랬으니까 앞에 뭐 first 이 정도 붙여주면 되겠네요. First, I visited the website and registered as a member. 문장을 끌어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좋습니다. 자, 원어민 발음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First, I visited the website and registered as a member. First, I visited the website and registered as a member. First, I visited the website and registered as a member.
네 번째 문장 보세요. 매장에서 마음에 드는 것을 봐둔 것이 있어서 검색해봤다. 이렇게 나왔죠. 자, 이거 뭐와 같아요? 문장 유형. 그렇죠. 여러분들이 단어가 길게 나열된 것에 현혹되지 마시고 문장 틀을 먼저 보세요. 첫 번째 틀하고 비슷하죠? 첫 번째 틀하고 비슷하죠? 뭐뭐 해서 뭐뭐 했다. 그렇죠? 마음에 드는 것을 봐둔 것이 있어서 검색했다. 똑같은 뜻입니다. 둘 중에 하나, because 아니면 so. 이런 문장들이 상당히 많죠, 우리가. 그죠? 일상생활에서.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동사를 좀 보면요. 매장에서 마음에 드는 것을 봐둔 것이 있다 그랬으니까 보다라는 동사가 좀 포커스가 있겠고요. 뒤에 검색해봤다, 검색하다 라는 동사가 좀 포커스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음에 드는 것을 봤다라는 뜻은 뭐예요? 마음에 드는 게 보인 거죠, 매장에서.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우리가 보다라는 동사가 여러 가지 동사가 있어요. see도 있고 look도 있고 watch도 있고 많이 있는데 여기서 매장에 마음에 드는 것을 우연히 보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럴 땐 뭐 see 동사 정도가 좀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검색해봤다 그랬으니까 검색은 그냥 search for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그럼 문장 틀 1단계 동사까지 대략적으로 좀 파악을 했고요. 주어는 마찬가지로 그냥 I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순서가 매장에서 마음에 드는 걸 먼저 보고 나서 그 다음에 검색을 한 거죠. 그래서 검색한 것이 과거예요. 그러면 검색하기 전에 매장에서 봤으니까 뭐를 쓰면 되겠어요? 어떤 시제를 쓰면 되겠어요? 과거 완료를 쓰면 되겠죠. 따라오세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I had seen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런 거 우리가 영작할 때 마음에 드는 것을 봐둔 것이 있다 이렇게 나왔죠. 마음에 드는 것, 마음에 드는 것, 마음에 드는 것. 자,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구체적으로 표현을 안 했죠. 그냥 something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음에 드는 것, something을 넣어야 되는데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my favorite something 이렇게 할까요? 그런 거 잘 못 보셨죠? 좀 어색하죠? 그러면 어떤 표현? Something that I like. 둘 중에 하나의 표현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서 각 문장상에 맞는 표현을 쓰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마음에 들다 그럴 때 my favorite 혹은 that I like 설명드렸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고민을 좀 해야 된단 말이야. 둘 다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my favorite something 이렇게 못 쓰니까 something that I like.
되셨어요? 자, 그러면 조각조각 제가 설명드렸는데 한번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마음에 드는 것을 봤다. 과거 완료. I had seen something that I liked. 혹은 I liked. 그죠? that은 그냥 생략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디에서? 매장에서. In the shop. 예전에 이렇게 나왔네요. 예, 계속 붙이면 되겠죠? Last time. 이렇게 썼어요. 좋습니다. 그러면 전체 문장 하면 어떻게 돼요? 예전에 매장에서 마음에 드는 것을 봐둔 것이 있다. I had seen something I liked in the shop last time. 됐죠? 자, 그런데 because 아니면 so를 쓰라 그랬습니다. 마음에 드는 것을 봐둔 것이 있어서 그래서 검색했다. 이게 좀 자연스럽겠죠? So I searched for it. 여기서 it는 뭐예요? Something I liked. 받아주는 거죠. 좋습니다. 자, 교재에서 여러분들이 이미 예습을 좀 했다라고 생각하고 제가 문장을 표현해 드리는 겁니다. 자, 원어민 발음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had seen something I liked in the shop last time, so I searched for it. I had seen something I liked in the shop last time, so I searched for it. I had seen something I liked in the shop last time, so I searched for it.
이제는 그렇게 겁이 안 나죠? 이런 문장 봐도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죠? 단어 문제지 웬만하면 문장들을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문장 볼게요. 배송지를 입력하고 결제만 하면 되었다. 자, 이것도 많이 본 것 같은데 입력하다. 그죠? 배송지를 입력하다 그랬으니까 그렇죠. 뭐 enter my address 이렇게 하면 될까요? 배송지는요. 요런 건 그냥 참고로 알아둡시다. Shipping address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Shipping address. 배송지를 입력하다 그러면 enter my shipping address 이렇게 좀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결제만 하면 되었다. 결제하다는요. 여기서 pay라는 단어도 있고요. 또는 이렇게 물건 사는 걸 purchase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그런 단어도 좀 기억을 해 두시고요. 여기서 관건은 뭐냐? 결제만 하면 되었다. 그냥 안 넘어가겠죠? 표현이. 뭐뭐 하기만 하면 되었다. 뭐뭐 하기만 하면 되다라는 표현 알아두시죠? Only have to 이렇게 하면요. 뭐뭐 하기만 하면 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입력하고 결제만 하면 되는 거죠. Only have to enter and purchase. 그죠? 원래는 only have to enter and only have to purchase. 간략간략하게 행동을 했다라는 뜻입니다. 딱 입력하고 딱 결제했다. 그러면 되었다. 이런 뜻인데 and 양쪽으로 only have to가 중복이 되니까 그냥 뒤에 only have to는 생략을 해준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과거니까요. 배송지를 입력하고 결제만 하면 되었다. I only had to enter my shipping address and purchase. 되셨나요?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여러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그 교재에 나와 있는 대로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순서대로 하셔도 되고요. 요게 조금 익숙해지신 분들은 거기 이제 예를 들어서 뭐 87페이지 거기 문장 보시면 그 밑에 있는 영어를 좀 가리시고 위에 그 교재에 나와 있는 그 표현들, 한국말 표현들만 갖고 문장을 한번 쓱쓱쓱 만들어 보세요. 이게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그걸 꼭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원어민 발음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only had to enter my shipping address and purchase. I only had to enter my shipping address and purchase. I only had to enter my shipping address and purchase.
네, 크게 어렵진 않았으리라 믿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쭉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저는 미션 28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It keeps raining because it's monsoon season. I decided to do some online shopping for rain boots to wear these days. First, I visited the website and registered as a member. I had seen something I liked in the shop last time, so I searched for it. I only had to enter my shipping address and purchase.